우리 인천지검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취임하시기 전에 있었던 사건들인데 그래도 수습을 하셔야 되니까 제가 여쭤볼게요. 어, 제가 뭐 공소 제기돼서 진행되고 있는 개별 사건 질의는 사실 거의 안 하는데 이 사건은 워낙 국민들 관심이 많으시고 또 다른 사건들 연결이 돼 있어서 좀 여쭙겠습니다. 일단 먼저 최근에 그 신당역 스코, 스토킹 살인 사건 전주환 씨 어, 가해자 지난주에 무기징역형 판결이 확정됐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네, 알고 있습니다.
적용된 죄명이 특가법 보복살인죄입니다.
네.
예. 법정형이 사형, 무기 또는 십 년 이상 굉장히 높고요. 어, 작년에 또 문제가 됐던 서울 중구의 스토킹 살인 사건 김병찬 씨 사건도 똑같이 보복범죄 살인죄였습니다.
네.
이런 지금 스토킹 이후에 보복살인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인천에서도 논현동 스토킹 살인 사건이라는 사건이 있었죠.
네.
이 사건 내용을 저희한테 이제 국회로 공소장을 주셔가지고 근거를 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봤더니요. 사건 내용이 이래요. 일단 어, 가해자와 피해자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교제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올해 이월 달에 어, 이제 공식적으로 파악되기로는 처음 폭행이 있었고 그때 피해자가 갈비뼈 두 개가 골절되는 나름 큰 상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한 사 개월에 걸쳐서 피해자는 가해자한테 이별을 요구하고 가해자는 폭행 사건이 계속되고 피해자를 미행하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숨어있다 발견되고 그러다 급기야는 이제 피해자가 미혼모였는데, 아, 한부모였는데 딸이 다니던 유치원에까지 전화를 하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어, 스토킹으로 경찰 신고가 됐고 나중에는 보면 스토킹으로 결국 현행범 체포까지 됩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한 한 달 정도 뒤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날 가해자가 피해자 주거지에 새벽에 찾아가서 살해를 합니다. 미리 준비한 회칼이 있었는데요. 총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였고 이 칼로 이 여섯 살 딸아이가 보는 앞에서 잔혹하게 살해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전형적인 보복살인, 예, 스토킹 범죄로 인한 보복살인죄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공소장을 보니까 단순살인죄로 기소가 됐어요. 아시다시피 단순살인죄는 형법에 따라서 이건 법정형 하한이 징역 오 년 이상입니다. 보복범죄보다는 절반밖에 안 돼요. 혹시 이거 어떻게 된 건지 파악해 보셨습니까?
네, 제가 부임하자마자 어, 제일 먼저 보고받은 사건이고요.
음.
또 범행의 잔혹성이나 그, 그 잔혹성에 따른 피해자 유족들의 고통을 생각할 때는 저희 청에서 지금 가장 세심하게 신경 쓰고 있는 사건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수사를 진행했던, 어, 주임 검사를 아예 지금 공판부로 배속시켜서 현재 공판검사와 함께 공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단순 살인죄로 기소가 된 것에 대해서는 검사님 한번 검토를 다시 해보셨습니까?
네, 다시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에 그 보고를 받을 때 의원님과 같은 똑같은 의문을 가지고서 검사랑 또 부장이랑 한 1시간가량 토론을 거치고, 어, 검토를 했었습니다. 그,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통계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요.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에 스토킹 처벌법이 처음으로 시행이 됐습니다. 그 시행된 이후에 살인이나 살인미수와 결합된 스토킹 사건이 전국에 삼백이십 건이 발생했고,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을 보복살인과 함께 기소한 거는 총 네 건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살인사건의 일 점 이오 퍼센트만 보복살인이 같이 기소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러면 저희 사건이랑 그 사건들의 차이점을 저희가 비교 검토를 해봤습니다. 어떤 점이 있었냐면 결국에는 범행 신고와 범행이 실제 일어난 시간의 시간적 근접성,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의원님 더 잘 아시겠지만 판사님 하셔가지고 그 범행의 그 범인의 그 범위, 고의, 방향, 그러니까 범행 동기, 그 동기를 입증할 만한 진술과 객관적 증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수사 단계에서는, 단계에서는 아마 주임 검사가 그러한 판단을 하고, 어, 기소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어, 죄송하지만 저는 이거는 장고 끝에 악수를 드실 경우에 해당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사실 동기라고 하는 것을 당사자 주관에 근거해 가지고 주관적 진술에 근거해서 판단할 수는 없고, 동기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입체적인 것들인데 결국 우리가 법적으로 판단을 할 때는 객관적인 사정을 가지고 무엇이 가장 중요한 동기인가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게 대법원의 판례이고. 그런데요, 이 사건은요, 중간에도 과정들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이 회칼 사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되는 회칼을 구입한 이유가 어, 제가 확인을 한 바로는 가해자 본인도 이 스토킹으로 인해서 신고가 돼서 체포가 돼서 화가 나서 이 회칼을 구입했다. 그리고 스토킹 범죄 때문에 회사에서 피해자, 가해자 분리 조치가 돼서 분노해서 구입했다. 이런 진술들도 아마 있는 것으로 보이고, 또 실제 객관적인 정황들이 이렇습니다. 어, 스토킹 신고가 되고 나서도 일주일 뒤에 유월 구일 날 지하주차장에서 숨어 있다가 체포됐어요. 그래서 잠정조치 백 미터 이내 접근금지 조치를 받았는데 그 뒤로부터 한 달 동안은 피해자가 스마트워치를 가지고 있으니까 한 달 동안 접근을 안 했어요. 근데 스마트워치가 칠월 십삼일 날 경찰에 반납이 됩니다.
반납되니까 바로 가해자가 피해자를 찾아가요. 그래서 칠월 십삼일부터 사 일 동안 매일 새벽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오 일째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스토킹 범죄 신고가 되고 나서 쭉 시간적으로도 연속돼 있고요. 그 다음에 회카를 구입한 동기에 대해서도 스토킹 범죄로 인한 신고 때문에 회카를 구입했다라는 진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다시 한번 검토를 좀 해보고, 이게 좀 피해자들도 저희 의원실에도 계속 요청이 좀 있어서 제가 또 관심을 갖는 사건이라 다시 좀 보고를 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말씀드리면 이 사건이 아마 경찰 단계에서 지금 네 시간 만에 전과가 아마 있었나 봐요.
좀 이따.
이천십구 년도 교제하는 포-, 여성을 폭행했던. 별다른 구속영장 신청이 없이 그냥 석방이 됐던 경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도 혹시 경찰 단계이긴 하지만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있다면 기록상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수사검사님이 아마 팔월 이십팔일 날 피해자 유가족 측으로부터 면담 요구를 받으셨나 봐요. 근데 아직까지 응답이 없다라고 하는 게 피해자 쪽 이야기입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가능하면 어떤 방법이라든지 간에 유가족 쪽에 좀 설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검토해서 알려주십시오.
네.
인천 논현동 스토킹 살인사건 단순살인죄 기소된 거 한번 잘 숙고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뭐 저도 법원에서 일할 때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너무 사건을 깊이 들여다보다 보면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에 빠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사건은 하여튼 그 살인의 도구가 된 흉기를 스토킹 신고가 된 이후에 화가 나서 구입을 했고, 그 다음에 스마트워치가 반납된 직후에 바로 가-, 쫓아, 쫓아가서 일주일 뒤에 이제 살인을 했던 사건이니까 그 구조를 한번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님 말씀 충분히 저희가 납득하고 있고요.